조작부를 통해 제품의 다양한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운전 모드에 따라 에어가드가 작동됩니다. 필터에서 정화된 공기가 공기 배출구를 통해 배출됩니다. 디스플레이부에서는 제품의 설정 상태와 현재 집안의 공기 상태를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어로타워 V필터의 토탈 유해가스 필터는 생활냄새의 원인이 되는 오 대 유해가스를 제거합니다. 에어로타워 V필터의 토탈 집진 필터는 극초 미세먼지를 제거해줍니다. 필터 손잡이는 제품에서 필터를 분리할 때 사용합니다. 토탈 집진 필터의 겉면에 극세 필터가 결합되어 있어 일 차적으로 공기 중에 입자가 큰 생활먼지를 제거해줍니다. 제품이 오작동하거나 고장난 경우 스마트 진단을 통해 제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피엠 일 점 영 센서에서는 먼지의 농도를 감지합니다. 제품 중심선은 제품의 중심을 알려줍니다. UVnano 엘이디를 통해 공기청정기의 내부 팬을 살균해줍니다. 리모컨을 보관할 경우 제품의 리모컨 보관부에 리모컨을 부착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에어로타워에 적용된 손잡이는 제품을 들고 이동할 때 사용해주세요. 온도, 습도 센서부에서는 온도 및 습도를 감지해줍니다. 공기 흡입구를 통해 공기청정기로 공기가 흡입됩니다.